필수예제 이제 팔 번. 자, 한 발 쏘아서 명중시킬 확률이 얼마래? 사분의 삼. 자, 근데 이제 몇 발 쏜 거야? 네 발을 쏜 거야, 네 발. 그럼 네 발 중 세 발 이상 명중시킬 확률. 자, 그럼 사건 A를 명중시키는 거를 우리 사건 A라고 놓는다면 세 발 이상이잖아, 그지? 자, 그럼 뭐라고 쓰면 돼? 세 발은 사 씨 삼에 사분의 삼의 몇 제곱? 세제곱. 그 다음 사분의 일이죠. 못 맞추는 거 한, 그지? 명중 못 시키는 거. 자, 그 다음 세 발 이상이니까 네 발 중 몇 발? 네 발 다 명중시킬 수 있지? 그러면 사분의 삼의 몇 제곱? 네 제곱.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야. 간단하지, 이거는? 어려워? 자, 계산은 너희들이 해. 식만 쓸게. 자, 이 번. 자, 이 번은 적어도 뭐? 적어도 한 발을 명중시키는 거야. 네 발 중에 적어도 한 발 명중시킨다는 건 무슨 말일까? 한 발만, 네 발 중 한 발 명중시켜도 되고, 네 발 중 몇 발? 두 발. 네 발 중 세 발. 네 발 중 네 발 다 명중시켜도 되는 거지. 그게 적어도지. 자, 이거는 그럼 무슨 사건 떠올리는 게 좋아? 여사건, 그지? 어. 자, 그리고 그럼 여사건이니까 아예 못 맞추는 거 있지. 내가 그거를, 자, 우리 명중시키는 횟수를 X라고 놓을게. 그거를 빵번 일어나는 걸 빼주면 되지. 아예 못 맞추는 거. 자, 그러면 일 마이너스 뭐가 돼? 사 씨 제로에. 어, 여사건이 얼마야? 사분의 일이지? 그걸 몇 제곱? 네 제곱 계산, 계산해주면 되겠지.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? 어? 안 어렵지? 이 정도면 할 수 있지, 그지? 너희들 그러니까 독립시행 확률은 몇 번 중 몇 번. 이런 뉘앙스는 다 독립시행 확률이야, 그지? 몇 번 중 몇 번. 알겠지? 다섯 번 중 세 번. 어? 열 번 중 뭐 여섯 번. 뭐 이렇게. 그럼 독립시행 확률. 문제 뜻을 너희들 음. 이해 갔어? 어? 자, 우리 독립시행 이로 바로 가자. 필수예제 구 번. 자, 요거 두 문제 한꺼번에 풀게.
자, 수직선 위에 원점에 점 P가 있대. 자, 한 개의 주, 아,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소수의 눈이 나오면 점 P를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. 자, 그 이외의 눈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인다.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. 주사위를 던졌을 때 소수의 눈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. 그 다음 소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음의 방향으로 뭐만큼? 일만큼 이동을 한다는 얘기야. 응? 자, 주사위를 몇 번 던져서? 다섯 번 던져서 점 P가 사의 위치에 있을 확률이야. 그러니까 다섯 번 던졌을 때 이제 주사위, 아유, 점 P가 자, 수직선 사에 와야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내가 얘를 사건 A로 놓잖아. 소수의 눈이 나오는 걸 사건 A라고 놨을 때 사건 A가 여기 자, 주사위 다섯 번 던지니까 다섯 번 중 소수가 몇 번 나와야 되는지 지금 판단 돼, 안 돼? 판단 안 되지? 어, 선생님 저 암산 되는데요? 어, 몇 번이면 되겠네요. 뭐 그러면 되겠지만 만약에 숫자가 크게 나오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자, 우리가 좌표가 지금 사가 나오도록 방정식을 세워야 되잖아. 어? 자, 방정식은 너희들 그냥 이렇게 세워주면 되는 거야. 얘를 알번이라고 놓는다. 얘를 뭐라고 놓는다고? 알번. 자, 그러면 얘는 몇 번이야? 여사건은? 오 마이너스 알번이죠. 총 다섯 번 시행이잖아. 요거 이해 가니? 어? 자, 그러면 우리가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지? 좌표? 자, 소수의 눈이 알번 일어났잖아. 그럼 플러스 이씩 알번 가는 거니까 이알이지.
네.
그지? 자, 그 다음 여사건은 오 마이너스 알번 일어나는 건데 마이너스 일씩 가니까 여기에다 뭘? 마이너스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? 이게 좌표가 지금 뭐 나와야 돼? 최종 결과가 사가 나와야 되는 거지? 이거 알아듣고 있어? 어, 그러면 이알 마이너스 오 플러스 알이 사니까 자, 삼알은 얼마? 구? 그럼 알은 삼이 되겠지? 음, 따라서 아, 소수의 눈이 나오는 게 몇 번? 세 번. 그 다음 얘는 몇 번? 두 번이 되겠지? 어, 성문아 왜?
아, 그럼
암산으로 됐다고 성문아?
하나도 모르겠어.
아, 하나도 모르겠다고? 어. 넌 좀 집중력 떨어진 거 아니야?
자, 어쨌든 좀 이따 질문하시고. 자, 마저 갈게. 야, 그러면 다섯 번 중 몇 번 일어나야 돼? 세 번. 음. 그러면 뭐지? 독립시행 확률 오씨 삼. 자, 소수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야? 어, 그치. 이분의 일. 이, 삼, 오니까, 그지? 어, 이분의 일의 몇 제곱? 세제곱. 그 다음 여섯 건도 그럼 뭐겠어? 이분의 일이지. 그거는 두 번. 자, 오씨 삼이 얼마야? 십인가? 야, 요거 이의 오제곱분의 일이니까 이의 오제곱이 얼마야?
삼십이 분의
어, 삼십이. 음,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니? 십육분의 오? 자, 요게 정답이 되겠지? 자, 정리하자면, 그지? 우리가 주사위를 다섯 번 던졌는데 소수의 눈이 나올 때마다 두 칸, 그 외의 눈, 즉 소수의 눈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음의 방향으로 한 칸씩이기 때문에, 자, 다섯 번 중 소수의 눈이 몇 번 나오는지 갖고는 한 번에 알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식을 세워야 되겠죠? 좌표에 해당되는 식을. 그지? 그럴 때는 여기를 R번. 그럼 여기는 몇 번? 오 마이너스 알번. 그지, 얘들아? 어, 이렇게 세워주면 돼. 왜냐면 우리가 독립시행 확률식이 뭐야? 뭐야? 독립시행 확률식이. 독립시행 확률식이 엔씨알은 P의 R제곱 일 마이너스 P의 엔 마이너스 알제곱이잖아. 이게 사건 A고 얘가 사건 A 여, 여사건이잖아. 얘가 R번이고 얘가 몇 번? 엔 마이너스 알번 일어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요거를 사건 A라고 놓으면 요게 R번이고 그러면 여사건은 오 마이너스 알번이 되는 거야. 얘들아, 뭔 말인지 이해 갔어? 어? 그러니까 횟수지 이게. 총 N번 중 사건 A는 R번, 여사건은 엔 마이너스 알번. 그러니까 여기를 R번, 여기를 오 마이너스 알번이라고 그냥 이렇게 식 세우면 된다고. 알아들었어? 알아들었지?
질문해도 돼요?
음. 자, 일단 여기까지 설명할게요.